용인의 도로공사 현장에서 건설 중이던 교량 상판이 붕괴해 작업자 아홉 명이 십 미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. 해당 사고로 인해 추락한 작업자들이 콘크리트 더미에 매몰되었고 그중 여덟 명은 부상을 입었으며 한 명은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. 조사 결과 사고의 원인은 부실 시공으로 해당 교량은 시공 과정에서 설계도와 다르게 여러 단계의 타설 공사를 동시에 진행하였으며 수직재와 수평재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고 타설 과정에서 감시자도 배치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